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코로나 때문에 뭐 전 세계가 지금 많이 비상이 걸렸는데요. 수능을 얼마 앞두고 있는데 참 걱정이 많습니다. 마지막 스파르타식으로 열심히 해온 만큼 더 집중하셔가지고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또 오늘은 또 제가 부동산 하는 사람으로서 십일월 이십일이지만 어제 날짜로 그 전세 또 대책이 또 나왔는데요. 사실 오늘 뉴스 보니까 뭐 여러 군데서 음, 아유, 정부 정책 너무 경솔하다. 등 가려운데 뭐 발 끓는 격이다. 발이 가려운데 발, 양말 벗고 발을 끌어줘야 되는데 도로 운동화 신고 어, 운동화만 끌고 있다. 뭐 이런 식의 답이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들여다보니까 참 제가 실무를 하는 과정에서 <laughs> 좀 답답한 면이 없잖아 많습니다. 그 전세난이 어디서 나타났는지 그 원인부터 해결해야 되는데 그 문제를 잘못 짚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무, 물론 뭐 당장 급하니까 뭐 숫자를 늘게 해야 되니까 어, 일단은 어, 지금 뭐 사용하고 있는 오피스텔, 그다음에 오랫동안 안 팔리고 있는 뭐 호텔이라든지 요런 거를 또 다시 개조를 해서 어 우선에 이제 전세를 또 이제 공공 임대주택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오랫동안 안 나가는 거 이런 거를 뭐 살려가지고 어 전세 입자가 불편하지 않게 거기 입주하는 방향으로 이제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공급을 늘리겠다. 이렇게 사실 하는데요. 이거는 진짜 뭐 우선 급급한 그 대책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도 안, 안 나갔는데 비어있고 이런 것을 지금 안에 리모델링 한다고 그 입지, 좋은 입지도 아닌데 그게 얼마나 찾을지 참 진짜 아주 급한 사람 아니고는 특히 뭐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이 있는 이런 집에는 어 주로 뭐 호텔은 상업지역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다음 학교가 옆에 없잖아요. 그럼 주거하고 맞질 않아요, 사실은. 어디 뭐 혼자 사는 사람들은 몰라도 이거는 진정 어 주거 안정, 서민의 안정을 위한 대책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왜 지금 전세난이 어 복잡하고 어, 불안한지 그 원인을 해서 예를 들어서 정책을 펴냈으면은 아 이거 잘못됐다 싶으면은 다시 원상 복귀를 하든가 이래야 되는데 그냥 계속 일관성 있는 정책이라고 하면서 어 탁상 행정식으로 하고 있고 실제로는 나가면 다 불안하거든요. 목적은 좋아요. 서민들의 주거 안정. 근데 지금 주거 안정이 안 되고 있잖아요.
막 전세는 더 올라가 있고 집값도 더 올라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지역에 어, 투기 과열지구를 지정하지 않으면 또 풍선 효과가 생겨가지고 그쪽 지역이 또 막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마침내 또 뉴스를 보니까 이런 게 또 뜨더라고요. 우리나라 너무 이제 그 취득세라든가 양도소득세 이런 거 보유세까지 너무 올리니까 외국에 나가서 투자를 한답니다. 그 돈이 아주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 돈이 우리나라에서 돌아야 되는데 외국에 있는 부동산을 산다고 하면은 진짜 이 코로나 시국에 진짜 시장에 돈이 돌아야 되는데 시장에 돈이 안 돌아요. 서민들도 불안하고 이중 삼중이에요. 시장에 돈이 풀리는 정책을 좀 해주고 좀 안심이 되는, 그리고 이제 어떤 정책을 냈을 때는 뭐 이렇게 표본으로 어떤 지역을 해서 아, 이게 반응이 괜찮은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막 스물네 번째다, 스물다섯 번째 계속 이런 식으로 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정부에서는 영혼을 막 다 끌어가지고 뭐 한다고는 하죠. 영혼을. 서민들은 전세값이 올라가니까 아유 차라리 사야 되겠다. 그래서 진짜 영혼까지 끌어서 집을 삽니다. 어, 무주택자인 사람이 집을 사는 경우에는 어, 진짜 그 생애 최초고 무주택자이면은 최대한 진짜 대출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뭐 소득이 백만 원, 이백만 원 더 오버된다고 해서 아, 대출 자체가 너무 받기가 힘드는 이런 상황에 보면 참 안타깝더라고요. 저희 손님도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어, 집을 살려고 하는데 무주택자고 아이가 둘 딸린 이런 집인데 그 생애 최초로 집을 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보금자리론이 안 돼가지고 어, 대출을 못 받는, 그래서 집을 구입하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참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소득이 어, 칠천만 원 넘으면 안 되는데 뭐 칠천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되니까 아예 못하는 거라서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 생애 최초고 이러면은 진짜 그 소득 기준을 좀 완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뭐 전세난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하려고 이제 나왔는데요. 그 사실은 전세도 너무 비싸고 올라가지고, 어, 전세 품귀 현상이 생겨가지고 참 서민들이 살기가 참 막막합니다. 그 이런 서민들 중산층 주거 안정을 이제 사실 십일월 십구일 전세 대책이라고 하지만 대책이 정말 대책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고요. 어, 뭐 임시로 물량만 늘리는 그런 실효성 없는 대책에 좀, 좀 실망스러운 게 많습니다. 빈 상가, 오피스텔, 뭐 호텔 이런 게 뭘 그렇게 리모델링을 한다고 해서 공급이 잘 될까요?
우선에 급하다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면에서는 뭐 영혼까지 끌었다고 하지만 어, 살고 싶은 곳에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서민들이 입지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 학교하고 위치가 좋은 곳에 살고 싶지. 그 맹모 삼천지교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죠? 살고 싶은 곳에 살아야 될 권리가 있잖아요. 서민들이. 그리고 내 집을 팔고 싶을 때 팔아야 되는데 갑자기 내리는 정책 때문에 팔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세입자가 있으니까 또 세입자한테 어떤 굽신거려야 되고 또 사정을 해야 되고 마침내 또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래가지고 세입자하고 임, 임대인과 임차인이 또 싸움을 하게 되고 법정 소송까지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또 와야 되는 이런 경우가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대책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전세 대책을 내세우기 전에, 대책이 나오기 전에 물량을 시장 조사를 해서 아, 이거 공급이 부족하니까 물량을 음, 원하는 서민들이 원하는 집을 우선 대책을 공급을 마련하고 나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어느 날 대책이 탁 나와가지고 뭐 며칠자 몇 번째 대책 딱 해가지고 그냥 시장에 탁 뿌려요. 시장은 당황스럽습니다. 집값 잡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못 잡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그럼 돌아가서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 일관성 있는 정책이라고 하면서 계속 앞만 보면서 스물네 번째, 스물다섯 번째, 스물여섯 번째 계속 내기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용까지 다 끌어서 예, 뭐 일을 했다고 하는데 근데 결과는 뭐예요? <laughs> 항상 그래서. 그럼 옛날에 정부는 일 안 했습니까? 그런데도 자꾸 올라가잖아요, 집값이. 지금이 제일 지금 불안해요, 지금. 하기는 제일 많이 했어요, 정부 대책이. 근데 제일 불안해요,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정 탁상 행정이 아닌 저 같은 이렇게 공인중개사 부동산 시장에 나가서 아, 어떻게 하는 것이 지금 잘할 수 있는 건지 뭐 직접 설문도 해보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긴급하게 자꾸 자꾸 하는데 이게 뭐 시, 시장에 나가서 이랬, 이거 이랬다고 볼 수 있습니까? 이렇게 대책이 자주 바뀌는데 무슨 시장에 나갔다 시장에 가서 물어보고 했는 건지 나 의심스러워요. 그냥 앉아가지고 열심히 해도 스물네 번째, 스물다섯 번째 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시장에 혼란만 가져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코로나 때문에 현금이 씨가 말랐다고 시장에. 영세 사업자들 장사 안 돼요.
그런데 돈은, 돈이 있는 사람들은 돈을 더 움켜쥐고 있으니까 전세 구하기 더 힘들고요. 서민들 집 살기 더 힘들어요. 장기간 공실인 임대주택에 과연 얼마나 들어갈까요? 호텔에 상가 개조해가지고 얼마나 거기 들어갈까요? 사람들이. 주거 환경이 안 좋은데 오피스들 있고 상가 있고 호텔 있는 데는 안 그렇습니까? 십일월 십구일 전세대책 과연 무주택자들에게 힘을 준 건지 한숨만 남긴 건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라건대 탁상행정이 아닌 실무행정, 주거 안정이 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을 내세워서 온 국민들이 정말 행복하고 정부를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음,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약간 흥분을 했는데요. <laughs> 아무튼, 음, 이럴수록 마음 굳게 먹고 또 열심히 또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희망을 가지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